어! 백 렙이다! 두 번째 하드코어 백 렙 완. Yes! 해내버렸다고! Yes! 혜미는 과연 어떻게 매핑으로 백 렙을 또 찍었을까? 자, 일단은 백 렙 찍었던 노드거든요. 일단 두 번 바꿨어요, 두 번. 원래는 어제 진행했던 노드는 수학 노드 다 찍고 그 다음에 선구자 대신 수학을 찍었었거든요. 나머지는 다 똑같이 찍고 준이랑 함께 병행했습니다. 제일 핵심적인 거는 이제 심연 노드로 찍어서 이쪽으로 이제 심연 모팩이랑 여기 경험치 팩을 찍어가지고 이 불어나는 때 해서 갑충석을 넣어가지고 모팩을 좀 늘렸어요. 보면 갑충석 많이 썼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이제 그걸로 해서 아까 구십구 레벨 기준으로 이천육백 정도 나오더라고요. 시간당 경험치가. 평균적으로 매핑하면 천칠백 정도 먹거든요. 그래서 저번 시즌보다 거의 두 배 가까이 경험치를 먹었거든요. 그리고 이제 준 대가 저 한 이유는 준 안전가옥이 경험치 증가가 있어요. 안전가옥 여기 보면 경험치 획득 백 퍼센트 증가가 있거든요. 이제 뭐냐, 대장으로 올라가 있는 애들이 별이 높으면 또 이 별이 높으면 삼 별 정도 되면 또 경험치를 많이 줍니다. 그래서 그거는 좀 필수적으로 갖고 갔어요. 이제 대가 같은 경우에는 그 전부터 복제런을 해서 대가를, 준대가를 엄청나게 빨리 쌓은 다음에 준을 쓰면서 올라온 거거든요. 이제 복제런이 일단 첫 번째로 복제런을 먼저 하고 그 다음에 맵을 다 준비를 한 상태에서 이제 준을 털면서 이렇게 올라온 거거든요. 근데 이번에 노드가 하나가 생겼어요. 총원이란 노드가 생겼는데 이 총원이란 노드가 이게 백렙런을 하다 보면 준대가가 결국엔 떨어지거든요. 없어진단 말이야. 그럼 그때부터 텐션이 좀 떨어져, 렙업 텐션이. 근데 이제 총원 찍으면 어느 정도는 계속 유지가 되더라고요. 테스트를 해보니까. 그래서 이 총원도 되게 좋은 것 같아요. 대가가 없었을 때. leveling 과정에서. 선구자는 지금 넣어놨는데 이거는 다음 시즌에 백 렙 또 찍으면 개 같은 거 빼버려야겠어. 존나 구림. 선구자는 하지 마세요. 차라리 이 수학이 훨씬 나은 것 같아. 아무튼 그래갖고 백 렙을 또 찍었습니다. 저번 시즌보다 더 빨리 찍었어요. 저번 리그는 정말 힘들었거든요. 그래서 일단은 킬 팔십오만. 그래서 일단은 일 호기 백 렙은 딱 여기까지고요. 다음 빌드는 함성 빌드입니다. 그냥 함성이 아니라 타락한 피 함성 빌드. 이 친구가 이제 육개장을 끓여줄 <laughs>